저는 올해 일흔 살이 된 김영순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겪었던 정말 충격적인 경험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혹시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나 또는 자녀분들 중에 부모님을 걱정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사실 저는 기술이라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지금까지 쭉 이지 폴더폰을 써왔거든요. 전화하고 문자 보내는 것만으로도 충분했거든요. 스마트폰은 너무 복잡하고 화면도 작아서 제 나이에는 맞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 주변 친구들이 영순아, 이제 스마트폰 써야지. 시대가 바뀌었어. 하면서 권해도 계속 거절했었거든요. 그런데 지난 삼월 어느 날이었어요. 아들 민수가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평소보다 기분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뭔가 특별한 일이라도 있었나 싶었는데 갑자기 커다란 쇼핑백을 들고 왔어요. 엄마 선물이에요. 하면서 건네주는데 상자가 꽤 무거웠어요. 얘야, 무슨 날도 아닌데 갑자기 선물이 뭐니? 하면서 상자를 열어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반짝반짝한 새 스마트폰이 들어있더라고요. 그것도 아주 최신형으로 보이는 거 말이에요. 저는 당황해서 얘야, 이게 얼마인데 이런 걸 사왔니? 엄마는 지금 쓰던 폰으로도 충분해. 하고 말했어요. 그런데 아들이 정말 진지한 표정으로 제 손을 잡더라고요. 엄마 들어보세요. 이제 정말 시대가 바뀌었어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모든 게 다 디지털로 바뀌었잖아요. 병원 예약도 앱으로 해야 하고 백신 예약도 앱으로 해야 하고요. 그리고 요즘 은행 업무도 대부분 인터넷으로 해야 해요. 엄마가 계속 구형폰만 쓰시면 정말 불편하실 거예요. 그러면서 더 자세히 설명해 주더라고요. 그리고 엄마, 부산에 있는 큰 며느리가 항상 손자 사진을 보내주고 싶어 해요. 그런데 엄마 폰으로는 사진도 제대로 안 보이잖아요. 이 폰으로는 실시간으로 사진도 받아보고 영상통화도 할 수 있어요. 손자가 얼마나 컸는지 실시간으로 볼 수 있어요. 사실 그 말이 제 마음을 움직였어요. 부산에 사는 큰아들 네 가족을 자주 못 보는 게 늘 아쉬웠거든요. 특히 다섯 살짜리 손자 준이는 하루가 다르게 크는데 명절 때나 겨우 볼 수 있으니까 얼마나 답답했는지 몰라요. 정말로 손자 얼굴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니? 하고 물어봤더니 네, 물론이에요. 영상통화라는 걸로 마치 바로 옆에 있는 것처럼 대화할 수 있어요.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스마트폰을 받기로 했어요. 솔직히 처음에는 정말 어려웠습니다. 화면을 터치하는 것부터가 익숙하지 않았어요. 너무 세게 누르면 작동이 안 되고 너무 약하게 눌러도 안 되고요. 그리고 글자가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더라고요. 아들이 정말 인내심을 갖고 가르쳐줬어요. 엄마, 이렇게 가볍게 터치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설정에서 글자 크기를 크게 할 수 있어요. 하면서 하나하나 설정을 바꿔주더라고요. 카카오톡 설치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사진 찍는 법, 갤러리 보는 법, 영상통화하는 법까지 정말 자세히 가르쳐줬어요. 처음 며칠은 정말 스트레스였어요.
뭘 잘못 눌렀는지 갑자기 화면이 바뀌기도 하고 전화 받으려고 하는데 잘못 눌러서 끊어지기도 하고요. 한 번은 카메라를 잘못 눌러서 제 얼굴이 화면에 크게 나오는데 어떻게 끄는지 모르겠어서 정말 당황했어요. 아들한테 전화해서 얘야, 폰이 이상해졌어. 내 얼굴이 화면에서 안 사라져. 하니까 웃으면서 엄마 그거 카메라예요. 홈 버튼 누르시면 돼요. 하더라고요. 그런데 며칠 지나니까 조금씩 익숙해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카카오톡이 정말 신기했어요. 문자보다 훨씬 빠르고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사진도 바로 보낼 수 있고 받을 수도 있고요. 부산에 있는 큰며느리가 손자준이 사진을 실시간으로 보내주니까 정말 좋았어요. 어느 날 아침에는 준이가 유치원에서 그린 그림 사진이 왔어요. 크레용으로 그린 가족 그림인데 할머니도 그려놨더라고요. 그것도 아주 크게요. 얼마나 감동적이던지 눈물이 날 뻔했어요. 그리고 영상통화를 처음 해봤을 때는 정말 신기했어요. 할머니 하면서 손을 흔드는 준이 얼굴이 화면에 생생하게 나오니까 정말 옆에 있는 것 같았거든요. 한 번은 준이가 할머니 제가 피아노 치는 것 보여드릴게요. 하면서 영상통화로 피아노 연주를 들려주더라고요. 비록 서투르긴 했지만 할머니를 생각하며 연주하는 그 마음이 얼마나 예쁘던지요. 그때 정말 스마트폰을 가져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유튜브라는 것도 배우게 됐어요. 처음에는 아들이 엄마 여기서 요리 영상도 볼 수 있고 건강체조 영상도 볼 수 있어요. 하면서 알려줬거든요. 정말 신기했어요. 집에서 혼자 있을 때 심심하면 요리 프로그램을 보거나 아침에 일어나서 건강체조 영상을 보면서 운동도 하게 됐어요. 특히 코로나십구 때문에 병원 가는 것도 조심스러웠는데 유튜브에서 간단한 건강 정보들을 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물론 심각한 건 반드시 병원에 가야겠지만 일상적인 건강관리에는 정말 도움이 됐어요. 그런데 스마트폰 사용법에 익숙해진 지 한 달 정도 지났을 때부터 이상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우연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니 정말 이상했거든요. 어느 화요일이었어요. 저는 평소처럼 동네 내과에 혈압약을 받으러 갔어요. 저는 고혈압이 있어서 한 달에 한 번씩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고 약을 받아오거든요. 그날도 별다른 일 없이 진료를 받고 약을 받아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집에 도착한 지 십 분도 안 돼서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엄마 병원 다녀오셨어요? 저는 깜짝 놀랐죠. 응, 방금 왔는데 어떻게 알았니? 그랬더니 아, 그냥 때가 되어서 혹시나 해서 전화해봤어요. 어디 아프신 거 아니죠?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 아들이 참 효자구나. 엄마 병원 가는 날을 기억하고 있었네. 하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니야, 그냥 혈압약 받으러 갔다 온 거야. 괜찮아. 하고 넘어갔죠. 그런데 며칠 후에 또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목요일 오후였는데 옆집 할머니랑 약속이 있어서 동네 카페에 갔어요.
옆집 박할머니는 저랑 동갑내기인데 남편을 일찍 여의어서 혼자 사시거든요. 그래서 가끔 같이 차도 마시고 이야기도 나누곤 해요. 그날도 별다른 일 없이 카페에서 아메리카노를 마시면서 이런저런 동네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제 폰에서 전화벨이 울리더라고요. 아들이었어요. 엄마 어디세요? 카페에 있어. 박할머니랑 차 마시고 있어. 아, 그래요? 뭐 하고 계세요? 그냥 이야기하고 있어. 그때도 저는 아들이 참 자주 안부 전화를 하네 정도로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박할머니가 아들이 참 효자네요. 어머니 걱정을 많이 하나 봐요. 하시더라고요. 그러게 말이야. 요즘 자주 전화해. 하고 대답했죠. 그런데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됐어요. 제가 어디를 가든 아들이 전화를 하는 거예요. 마트에 장을 보러 가면 엄마 마트에서 뭐 사세요? 동네에 산책을 나가면 엄마 산책 나가셨어요? 심지어 아파트 단지 경로당에 갔을 때도 엄마 경로당에 계세요? 하고 전화가 오더라고요. 처음에는 정말 아들이 효자라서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너무 이상했어요. 아들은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제가 어디 가는지 그렇게 정확히 알 수 있을까요? 그것도 실시간으로 말이에요. 한 번은 정말 궁금해서 테스트를 해봤어요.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고 갑자기 동네 약국에 갔어요. 소화제를 사려고 했거든요. 약국에 들어간 지 오 분도 안 돼서 아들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엄마 약국에 계세요? 어디 아프세요? 이때 정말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건 우연이 아니야. 분명히 뭔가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 그런데 아들에게 직접 물어보기는 뭔가 어색했어요. 혹시 제가 의심이 많아서 그런 건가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옆집 박 할머니한테 털어놓기로 했어요. 박 할머니는 저보다 스마트폰을 훨씬 일찍 시작하신 분이에요. 자녀들이 일찍 사다 드려서 벌써 삼 년째 쓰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동네 문화센터에서 하는 스마트폰 교실도 다니고 계셔서 저보다 훨씬 잘 아세요. 박 할머니, 제가 좀 이상한 일을 겪고 있는데 상담 좀 해주세요. 하고 상황을 자세히 설명해 드렸어요. 제가 어디를 가든 아들이 실시간으로 알고 있다는 것, 그것도 너무 정확하게 안다는 것을 말씀드렸죠. 박 할머니가 처음에는 아들이 효자네요 하시다가 제 이야기를 자세히 들으시더니 표정이 점점 심각해지시더라고요. 어머, 그거 좀 이상한데요. 아무리 효자라도 그렇게 정확하게 알기는 어려울 텐데. 혹시 폰 좀 보여주세요. 그래서 제 폰을 박 할머니한테 드렸어요. 박 할머니가 폰을 이리저리 만지작거리시면서 여러 메뉴를 확인해 보시더라고요. 그러다가 갑자기 어머 하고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 이거 뭐예요? 이게 계속 실행되고 있네요.
저는 뭔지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박 할머니가 화면 위쪽을 가리키며 보여주시는데 작은 점 하나가 계속 깜박깜박하고 있었어요. 이거 뭔가요? 하고 물어봤더니 박 할머니 표정이 더욱 심각해지시더라고요. 어머니, 이거 위치추적 앱이에요. 어머니가 어디 계시는지 실시간으로 다른 사람한테 전송하는 프로그램이에요. 뭐라고요? 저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그런 게 제 폰에 설치되어 있다는 거예요. 박 할머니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요즘 이런 앱들이 많이 있어요. 가족들끼리 서로 위치를 공유하는 건데 보통은 서로 동의하고 설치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머니 폰에는 어머니가 모르시게 설치되어 있네요. 게다가 알림 설정도 다 꺼져 있어서 어머니가 전혀 모르게 되어 있고요. 정말 충격이었어요. 그래서 아들이 제가 어디 가는지 다 알고 있었던 거구나. 병원에 간 것도 카페에 간 것도 마트에 간 것도 약국에 간 것도 다 실시간으로 감시당하고 있었던 거예요. 박 할머니가 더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이 앱은 지피에스를 이용해서 어머니가 어디 계시는지 실시간으로 보여줘요. 그리고 특정 장소에 도착하면 알림도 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어머니가 병원에 도착하면 아드님 폰으로 어머니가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라고 알림이 가는 거죠. 그럼 내가 어디 가는지 아들이 다 보고 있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실시간으로 어머니 위치가 지도에 표시돼요. 어머니가 집에서 나가서 어디로 가는지, 언제 도착했는지, 언제 나왔는지 다 보여줘요. 저는 정말 화가 났어요. 아니, 일흔 살까지 살아오면서 누구한테도 폐 끼치지 않고 살려고 노력했는데 이제는 제 자식한테까지 감시받으면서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저도 사람인데 자유롭게 어디 갈 권리도 없는 건가요? 박 할머니도 화가 나셨는지 이건 정말 잘못된 것 같아요. 아무리 자식이 걱정된다고 해도 부모님 동의 없이 이런 걸 설치하면 안 되죠. 이건 사생활 침해예요. 하시더라고요. 그날 저녁에 바로 아들에게 전화했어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거든요. 얘야, 나 좀 물어볼 게 있다. 네, 엄마. 뭐예요? 너 혹시 엄마 폰에 위치 추적하는 거 설치했니? 전화 너머로 잠깐 조용해졌어요. 나. 엄마 그게. 아들이 말을 더듬더라고요. 솔직히 말해라. 엄마가 어디 가는지 다 보고 있었던 거지? 그제야 아들이 엄마 미안해요 하고 실토했어요. 미안하긴 뭐가 미안해? 너 지금까지 엄마를 감시하고 있었던 거야? 엄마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런데 요즘 뉴스 보면 치매 걸린 어르신들이 실종되는 사건이 너무 많이 나와요. 혹시라도 엄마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떡하나 싶어서. 저는 더 화가 났어요. 그럼 미리 얘기하지 왜 몰래 했냐? 엄마가 치매에 걸려서 감시해야 할 정도로 위험한 사람이냐? 엄마도 사람이야. 존중받을 권리가 있어. 아들이 당황하는 목소리로 엄마, 정말 그런 뜻이 아니었어요.
단지 걱정이 되어서. 걱정이라고? 그럼 엄마한테 미리 얘기하고 동의를 구했어야 하는 거 아니냐? 왜 몰래 했냐고? 엄마가 거절하실까 봐. 거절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것도 엄마 권리 아니야? 너 지금 엄마를 무슨 치매 환자 취급하는 거야? 그날 전화 통화는 거의 일 시간 가까이 계속됐어요. 저는 정말 서러웠어요. 칠십 년을 살아오면서 항상 책임감 있게 살려고 노력했는데 이제는 자식들이 저를 믿지 못해서 감시까지 해야 한다니요. 얘야, 엄마가 언제부터 그렇게 믿을 수 없는 사람이 되었니? 엄마가 지금까지 무책임하게 행동한 적이 한 번이라도 있었니? 아니요, 엄마는 항상 신중하세요. 그럼 왜 갑자기 엄마를 믿지 못하는 거니? 치매 걸릴 징조라도 보였니? 전혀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럼 왜 이런 걸 몰래 설치한 거야? 아들도 할 말이 없었나 봐요. 한참 조용하다가 엄마 정말 죄송해요. 정말 걱정이 앞서서 그랬어요. 하더라고요. 그날 밤에 아들이 집에 찾아왔어요. 문을 열어보니까 정말 미안한 표정이더라고요. 평소에는 당당한 편인 아들인데 그날은 정말 풀이 죽어 있었어요. 엄마 정말 죄송해요. 저도 화가 많이 났지만 그래도 내 자식인데 너무 혼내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일단 들어와서 앉아라 했어요. 그리고 긴 대화를 나눴습니다. 아들이 자세히 설명해 주더라고요. 엄마, 솔직히 말씀드리면 최근에 정말 걱정이 많았어요. 우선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르신들이 더 위험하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얼마 전에 동네에서 팔십 대 할머니가 치매에 걸려서 실종된 사건도 있었고요. 티비에서도 그런 뉴스를 자주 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엄마가 혼자 계시니까 혹시라도 집에서 쓰러지시거나 밖에서 사고라도 나면 어떡하나 싶었어요. 특히 요즘 날씨가 더워서 어르신들이 열사병으로 쓰러지는 경우도 많다고 하잖아요. 저도 아들 마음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건 아니었어요. 실제로 요즘 뉴스를 보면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 동의 없이 몰래 감시하는 건 잘못된 거라고 생각했어요. 얘야, 엄마 마음도 좀 이해해봐. 칠십 년을 살아왔는데 갑자기 감시받으면서 살아야 한다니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니? 그리고 엄마가 언제 치매에 걸렸다고 그래? 엄마는 아직 정신도 멀쩡하고 몸도 건강해. 알아요, 엄마. 정말 잘못 생각했어요. 하지만 요즘 워낙 무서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니까. 무서운 일이 일어날 수도 있지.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엄마 인격을 무시해도 되는 건 아니야. 그리고 엄마를 믿지 못해도 되는 건 아니고. 우리는 정말 오랫동안 대화했어요. 아들도 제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했고 저도 아들 걱정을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결국 타협점을 찾기로 했어요. 그럼 이렇게 하자. 위치 추적 앱은 삭제해. 대신에 엄마가 외출할 때는 미리 어디 간다고 연락을 할게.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도 안전하게 도착했다고 연락하고. 정말요? 응.
그리고 매일 저녁 육 시에 안부 전화하기로 하자. 그럼 되겠지? 아들이 정말 고마워하더라고요. 엄마 감사해요. 그리고 정말 죄송해요. 앞으로는 이런 중요한 일은 꼭 미리 상의드릴게요. 그래야지. 아들이라고 해서 엄마 인생을 마음대로 할 수는 없는 거야. 그리고 우리는 또 다른 약속도 했어요. 만약에 제가 정말 치매 증상이 보이거나 건강에 심각한 문제가 생기면 그때는 다시 상의해 보기로 했어요. 하지만 그 전까지는 제 자유와 사생활을 존중해 주기로 했고요. 그 이후로 지금까지 벌써 육 개월이 지났어요. 저는 약속대로 외출할 때마다 아들에게 연락을 하고 있어요. 얘야, 엄마 병원 가고 온다. 박 할머니랑 카페 가고 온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